할렐루야. 이 시간에 하나님 말씀을 봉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서부터 5절까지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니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달지 못하더라. 아멘. 오늘은 이 시간에 능력의 말씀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가 잊어버렸어요. 그 잊어버린 시간부터 우리는 질병과 가난과 고통과 사망과 저주와 모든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너에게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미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눌린 자, 가난한 자, 포로된 자, 눈먼 자, 바로 인류입니다. 지금 아기가 태어나도 이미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사망의 질병에 묶여가지고 태어난 겁니다. 그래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금의 세계적으로 나라 문제 있고 가정 문제, 개인 문제, 자녀 문제, 모든 사회 문제, 모든 문제는 예수님이 계시지 않으면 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계셨으니 이 말씀이 하나님이다. 하나님이라는 이 말씀이 66권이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씀을 알게 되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새로운 피조물이 됐어요. 여러분들 이때까지 살면서 얼마나 고생 많으셨어요. 그런데 이제 예수님을 아니까 자유함이 있어요. 여러분들을 진리에서 자유로 진리를 말씀 하나님을 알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서 해방된 거예요. 해방된 거. 해방될 것이다가 아니라 해방 100% 됐어요. 그래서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가 태초에 하나님이 함께 계셨고 말미암아 지음과 되어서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 하나님의 생명이 말씀이기 때문에 이 생명으로 66권이 내 안에 꽉 차 있으면 여러분들이 늘 하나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의와 평강과 희락입니다. 바로 그럴 때만이 여러분들이 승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태어나실 때에 성령으로 잉태하시고 십자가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이제 재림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는 물과 성령으로 충만 받을 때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이 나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죄를 이기고 환경을 이기고 고통을 이기고 사망을 이기고 저주를 이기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잖아요. 여러 가지 문제. 그 문제를 여러분들이 그냥 싸워서 이겨요? 근심 걱정한다고 이겨요? 아닙니다. 말씀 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말씀으로 영혼 육에 채워졌을 때만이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너희는 혈과 육에 대한 게 아니다. 악한 영의 권세 잡은 자와 싸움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사람하고 사람끼리 싸우는 거예요. 그걸 속는 거예요. 이 4차원 세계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사람을 자살하게 만들고 미워하게 만들고 도둑질하게 만들고 질병 갖다 주고 죽게 만들고, 이 시대는 사람을 조심해야 돼요. 사람 속에 사람을 조심해라. 왜 조심합니까? 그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그 속에 2,000마리가 숨어가지고 사람들을 리모컨으로 휘둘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로마서 8장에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다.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잘 살고 잘 하는데도 우리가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요. 코로나가 왜 왔습니까? 그냥 온 게 아니에요. 그 코로나 통해서 하나님은 알곡을 만들려고 그래요. 어떤 일이 있어도 빨리 예수 그리스도 안에, 말씀 안에 들어와야 돼요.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행하지 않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들을 얼마나 무시하고 예배도 못 드리고 못 드리게 하고, 그 사람이 그러는 것 같죠? 그 속에 있는 악한 영이 그런 거예요. 어디서 예배를 못 드리게 해요. 우리는 전쟁 속에서도 예배를 드려야 되고 죽어가면서도 예배를 드려야 되고 최대한으로 우리는 죽어가면서도 복음을 전해야 돼요. 우리가 이 복음이 들어오기까지 수없는 사람들이 피를 흘린 거예요. 그 피값으로 지금 우리가 구원을 받은 거예요. 영생을 얻은 거예요. 그 영생은 하나님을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 권세를 받지 않고는 이 세상을 이길 수가 없어요. 오직 말씀과 기도로만이 깨끗해집니다. 내 피를 마셔라. 내 살을 먹어라. 바로 그분이 말씀이에요. 그러면 내 피를 마시고 이 말씀이 내 안에 거하면은 말씀이 백신이에요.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 있어 두 날 검 같고 온 혼과 영과 및 관절 골수까지 쪼갠다 그러잖아요. 그 말씀을 암송을 하시면서 정말 하나님이 주신 거를 하게 되면 툭툭툭 다 떨어져 나가요. 암도 태워져 버려요. 말씀이 불이라고 그랬어요. 말씀이 방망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받을 때는 아버지 앞에서는 아멘밖에 없어요. 아멘밖에. 아멘밖에 없어요. 우리는. 이거 몰라가지고 우리가 얼마나 고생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여기 오면서 여호와 증인들을 쫙 서 있길래 세 명이 서 있더라고요. 거기서 아예 수고하신다 그러고 뭐 2단인지 3단이 그런 말 필요가 없어. 내 할 말만 하면 돼. 걔네들 우리 모르잖아요. 하나님의 비밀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거기서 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는 어떻게 말씀을 전해요? 이제 방언도 폐했다고 그래요. 그리고 우리가 이 다음에 우리는 예수님이 마지막 때 오시면 성경에 보면 새 예루살렘 성으로 가는데 정말 하나님이 보셨을 때 하나님이 형상이 정말 된 사람들은 천사들이 모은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 새 예루살렘 성에 예수님 재림하시는 날 우리는 그 나라 가는 거예요. 그런데 걔네들은 이 땅에서 있는다는 그러는 거예요. 하늘도 걷어지고 땅도 불로 다 없어지는데 더하든지 빼든지 이 말씀 그대로만 믿고 그대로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순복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야고보서 보니까 순복할 때 하나님이 가까이시고 순복할 때 악한 영이 한 길로 들었다 일곱 길로 물러갑니다. 많은 사람이 이 질병 때문에 얼마나 고생을 해요. 근데 딱 한 가지 알면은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만 하면 돼요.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안 하고 자기 멋대로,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다 사망이다 그랬는데 지 멋대로 우리 멋대로 그냥 신앙생활 하니까 공격을 당하는 거예요. 이 사단한테 공격을 당해요. 몸이 아파보니까 아프면 얼마나 힘들어요. 세포 사이 핏줄 사이 이 피, 우리 안에 DNA가 완전히 사단이 우리를 점령했어요. 저는 이 자리에서 자신 있게 전할 수 있어요. 왜? 내가 그렇게 때문에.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저를 클리닉을 시켜서 이 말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못 알아들으니까 옛날에 이 있었잖아요. 어? 이 있었을 때 석회가 왜 이렇게 우리 엄마 아버지 그렇게 살았어요. 그래가지고 옆구리에 딱 이제 저녁이면 이제 내복 벗겨가지고 그때는 무슨 비누가 있어요. 뭐 엄마들이 물 그냥 머리에다 이고 저도 이고 다녔으니까 한 7살 때, 6살 때도 그걸 이고 엄마 도와준다고. 그러면 그 물을 딱 이게 이고 있는 거예요. 친구가 와서 내가 내려줄 때까지. 그렇게 우리는 살았어요. 그런데 정말 그때 빨리 알아듣게 하려고 그 석회가 베끼듯이 우리 몸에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세포 사이 그렇게 베꼈더라. 내 눈과 내 머리 끝에서부터 온 혼, 영, 혼, 육이 완전히 뒤집어 쓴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하나님 형상을 회복하려고 오셨잖아요. 회복하려면 이 말씀 앞에 온전히 순복해야 돼요. 순복. 순복을 해야 우리가 형상이 되는 거지. 내가 내 생각대로 신앙생활하면 절대 형상이 안 됩니다. 회개하고 180도로 우리는 돌이켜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이거 하나님에 대해서 기록한 거예요. 하나님 영광, 능력, 속성, 성품, 의지, 목적을 알게 됩니다. 생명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존재를 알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의 하나님을 알게 되죠. 한 분이죠. 그분이 우리 안에 들어오셨어요. 우리 안에 들어오셨어요. 근데 그분이 있는 사람은 불안하지 않아요. 하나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의와 평강과 희락이다. 근데 지금 내가 불안해서 팍, 그건 아직도 처리가 안 된 거예요. 그럴 때는 금식이라도 해서 내 안에 견고한 진을 파쇄시켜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해야만이 우리는 승리할 수 있어요. 그냥 교회 뜰만 밟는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말씀을 아무리 천동 뭐래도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냥 그대로 놓아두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하시면서 귀신을 쫓아내야 됩니다. 완전히 우리 안에 집 짓고 있는 더러운 악한 영들을 쫓아냈을 때만이 자유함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모든 환경이 열리고 모든 문제가 해결이 돼요. 그 얘기를 제가 그 여호와 증인 분들한테 이 얘기를 했어요. 이단은 뭡니까? 아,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분만 믿으면 되는데, 이 말씀으로만 믿으면 되는데, 이 말씀이 천국 가는 내비게이션이에요. 이 말씀에 순복하면 되는데 뭘 거기다가 막 하나님 기뻐하지 않아요. 하나님 짬뽕을 기뻐하지 않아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말씀에 우리는 온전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도 그 권세를 누리시면서 하나님 자녀답게 어떤 상황이 왔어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느니 모든 질병과 우리 가정에 괴롭히는 거, 또 우울증 갖다 주는 거, 자살하게 하는 거, 그런 것들을 내쫓아버려야 돼요. 여러분들 정말 자살하면 안 됩니다. 자살은 지옥에 갑니다.
하나님한테 그 생명을 도전하는 거예요. 하나님 생명을 주셨는데 내 마음대로 끊으면 안 돼요. 그게 바로 내 속에 2,000마리 있는 귀신이 우리를 속입니다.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이 옆에 기도하는 교회도 요즘은 이단들이 많아서 잘 찾아가야 돼요. 성령이 충만한 교회 가시기 바랍니다. 기도를 많이 하는 교회를 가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 안에 있는 것들이 한 길로 들었다 일곱 길로 떠나갑니다. 성경을 알게 되면, 말씀을 알게 되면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우리는 알게 되죠. 그래서 나에게 생명과 인생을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심을 깨닫고 죄로 말미암아 멸망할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으나 예수 그리스도 대속의 은혜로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이 우리는 바뀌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정말 자부심을 가지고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이 있을 때 그냥 그대로 하나님 말씀을 얘기하면 돼요. 우리가 살다 보면은 오색찬란하게 문제가 옵니다. 예수님 믿는다고 문제 없는 게 아니에요. 그럴 때 이기는 방법이 이 하나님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살았다고 그러잖아요. 운동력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자애의 날쌘 검 같고 온 혼과 영과 및 관절 골수까지 쪼갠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가까이 하셔서 여러분들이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와 사망에, 그래서 죄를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죄는 뭐냐면 내 육신대로 사는 게 죄예요. 하나님 뜻에 살지 않고 내 맘대로 사는 거. 죄는 사망에서 구원받게 하고 영생에 이르는 지혜를 알게 하십니다. 성경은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게 하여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죄의 사함을 받아 사망에서 영생으로 옮기게 하고 구원받고 천국에 이르는 지혜를 얻게 됩니다. 죄값은 사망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우리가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우리는 사망의 질병에 잡혀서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으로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랬는데 우리 말씀으로 채우게 되면 우리의 모든 앞서서 얘기한 모든 사망과 질병과 모든 것들이 다 해방받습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라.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는 것. 오직 하나님뿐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뿐이. 성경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교육에 유익합니다. 인생의 신앙의 올바른 방향을 가르쳐주고 제시하며 지혜 더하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에 우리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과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 사람으로 어떻게 된다고요? 온전케 된대요. 온전케. 온전케 돼야 우리가 모든 문제를 이미, 그래서 우리가 온전케 되면 여러분들이 진리가 자유케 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우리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을 때 가지가 지금 가지치기 많이 하잖아요. 가지를 떨어뜨리면 어때요? 죽어버리잖아요. 그러듯이 우리 믿는 사람들은 아침 저녁으로 이 말씀을 집에다 놓고 읽고 듣고 지키셔서 행하지 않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지식의 말씀을, 그리고 영혼의 양식이고 이 말씀은 여러분들을 위험한 지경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이 말씀에 하나님을 믿게 되면 우리를 변화시킨답니다. 변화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거룩한 백성으로 성화시켜 주시고요. 인생의 참 진리를 알게 되면 주 안에서 자유와 평강을 소유하게 됩니다. 제가 요 찬양만 할게. 하나만 할게. 예수님 가신 길 골고다의 언덕길 우리의 십자가 대신 지고 가셨네. 전하세 전하세 우리 구주 예수님 구원의 십자가 온 세상에 전하세. 거칠고 험한 길 피 흘리며 가신 길 우리 죄 때문에 대속물로 죽으셨네. 전하세 전하세 우리 구주 예수님 보혈의 은혜를 온 세상에 전하세. 주님의 은혜로 새 생명을 얻었으니 감사와 찬송을 할렐루야 주님께 전하세 전하세 우리 구주 예수님 생명의 말씀을 온 세상에 전하세.
목사님 끝이에요. 축도하고 마쳐요. 고맙기도와 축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